자, 2017년 2월 20일 현재 시각 저녁 8시 14분. 자, 크루드오일부터 일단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크루드오일 일봉부터 한번 좀 잘 보셔야 됩니다. 크루드오일은 제가 엊그제도 한번 설명을 좀 많이 드렸었는데, 일봉상 현재 매물대가 55불 라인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55불에 형성이 되어 있고, 현재 55불 정도 올라가게 된다면 위쪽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크루드오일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일봉상 60일선은 좀 지지세가 셌습니다. 근데 55불 저항대가 좀 강하게 나오고 있어요. 55불. 그래서 55불 부근까지 올라갔다 하면은 밀려내리는 그러한 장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일단 장중에 지금 일봉상 5일선과 11선 그리고 21선이 교차하면서 이제 그저께 매수세가 유입이 됐고 어제 폭등이 나왔죠. 어제 순간 폭등이 나왔는데 워낙 이제 단기적으로 55불 자체가 강한 저항선이다 보니까 일단 단기적으로 조금 밀리는 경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분봉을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지금 위쪽에 전일 고점 매물대가 저항으로 일단 작용을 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지금 전일 종가에서 시가 매물대 54.3이죠. 이 구간에서 일단 오늘 지지세가 조금 나왔었습니다. 지지세가 조금 나오는 척 하다가 무너졌죠. 무너지면서 현재는 54.30 자체가 매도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분봉상에서는 일단 매수보다는 매도세가 조금 유입이 되고 있고, 만약에 크루드오일이 올라온다면 54.3에서 1차적으로 매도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54.3이 뚫릴 경우에는 다시 매수 쪽으로 꺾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단발적으로는 55불 매도를 한 번만 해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번 정도만. 2번 자리. 그래서 지금 일단 54.3에서 1번 매도 대응을 하고, 만약에 54.3이 뚫리면 이 구간에서는 매수 쪽으로 따라 붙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올라가게 될 경우에는 55불에서는 고점 매도 한 번만 대응을 하고, 55불이 오늘 뚫릴 정도로 올라간다 그러면 55불을 매물대를 기준으로 해서 매수 쪽으로 따라 붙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 54.3과 55불 요 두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여기서 지금 크루드 오일이 밀린다면 저점 매수도 대응이 중요한데, 일단 지금 밀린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단기 마지노선이 전일 저점이에요. 53.7 정도. 지금 거의 뭐 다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크루드 오일이 전일 저점까지 내려올 경우에는 저점 매수 자리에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그래서 일단 제가 저점 종가 매도 자리 일단 잡아드렸고 54.3. 그 다음에 그 밑에는 전일 저점 매수 자리를 53.75로 일단 잡아드렸습니다. 요 두 자리를 일단 단기 포인트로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체결되면은 대략 15틱 이상부터 청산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크루드 오일은 이렇게 일단 걸어 두시고요. 그 다음에 골드 잠깐 봐드리겠습니다. 골드 잠깐 보도록 할게요. 혹시 소리 좀 끊기세요?
자, 봅니다. 지금 많이 끊기세요, 다른 분들도. 자, 일단 볼게요. 혹시 끊기시는 분들 계시면 한 번씩 나갔다 오세요. 자, 이제 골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조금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일단 골드 같은 경우에는 일봉상 21선을 제가 눈여겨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봉상 21선. 바로 이 빨간색 선이에요. 빨간색 선. 빨간색 선이 일봉상 21선인데 일단 2017년 1월 달에 골드가 21선을 돌파한 척 하면서 전반적으로 상승 랠리를 타고 있습니다. 자, 상승 랠리를 탄 단기적으로 쌍고점 찍고 1220포인트에서 일봉상 21선까지 또 조정이 나왔어요. 조정이 나오지만 다시 재차 반등을 합니다. 자, 그러다가 2월 중순쯤에 다시 21선까지 눌림을 줬고 여기서 재차 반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골드 위치 자체가 현재 캔들이 장기 이평선이 121선까지도 돌파를 한 상황이에요, 지금. 자, 그러면 지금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 장세가 현재 발생되고 있죠. 현 위치에서는 골드 같은 경우에는 매도보다는 매수가 조금 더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 위치에서는 뭐 장대 양봉도 나올 수 있는 이제 뭐 그런 위치인데, 어쨌든 메이저, 제가 메이저라면 이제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들어올리는 구간이거든요, 골드는. 근데 뭐 메이저들 입장에서 실제로는 뭐 바로 들어올릴지 아니면 한번 눌러줬다 갈지 조금 지켜봐야 될 구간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고, 현재 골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매수세가 조금 유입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 지금 사실 어제 급락이 나왔었죠. 장중에 마이너스 1% 폭락세가 나왔다가 일봉상 21선 부근까지 내려가면서 여기서 V자 반등이 나왔어요. 골드가 V자 반등이 나왔고, 일단 오늘 위치도 썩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골드 자체가 현재 지금 전일 종가 공방이거든요. 골드가 지금 보시면 차트 조금 축소해보면 지금 여기 매물대 형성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쪽에 1239에서 1240 매물대. 그래서 지금 여기 매물대가 사실 두터운 매물대예요. 이 구간이 두텁죠. 그래서 제가 단기적으로 1240 매도자리 좀 잡아드린 겁니다. 이 자리. 왜냐면 이제 어제 급락이 나왔던 자리예요. 급락이 나왔다가 다시 급등은 나왔는데 직전에 급락 나왔던 자리 1번 포인트에서 지금 꺾였단 말이에요. 2번 포인트에서. 그러니까 2번 포인트까지 올라간 자리가 1번 포인트. 그러니까 급락 직전에 1번 포인트죠. 급락 직전에 내려갔던 포인트까지만 올라갔었어요. 그러다가 오늘 2번 자리에서 일단 새벽에 저항이 조금 나왔었는데 현재 단발적으로 봤을 때는 쌍바닥 찍고 올라가는 분위기예요. 지금 오늘 오후장에서 골드 쌍바닥 찍었고, 제가 아까 골드는 여기서 매수자리 잡아드렸었죠. 1235.
여기가 일단 단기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제가 1235 매수 자리를 좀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에서 현재 거의 3, 40틱 수익권이에요. 이미 골드는 수익을 한두 번 정도 먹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수익 상황이고 단기적으로 이제 1240포인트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서 지금 더 올라갈지 아니 한번 조정 주고 재차 올라갈지 뭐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골드 지금 내려오게 될 경우에는 1235 매수자리 유지하시고 올라갈 경우에는 1240에서 매도 대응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1240을 뚫고 올라가는 강력 매수장이 나오게 되면 1239에서 1240포인트는 매도가 아니라 그때부터는 매수 쪽으로 보셔야 돼요. 그러면 전일이 아니라 직전 고점 라인 1245포인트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골드 맥점은 1235에서 1240에서 1245가 하나의 주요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제가 골드를 1235 매수자에 하나 드렸고요. 그 위쪽에서는 1240 매도자리 잡아드렸습니다. 근데 일단 체결이 되면 15틱씩 한 번씩 정도만 하시고요. 혹시나 돌파가 되면은 혹시 매수자리 1235 매수자리가 돌파된다 그러면 매도 쪽으로 바로 따라 붙을 예정이고, 만약에 전일 고점 매도 자리가 돌파된다 그러면 매수 쪽으로 따라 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골드는 일단 제가 지금 포인트 자리 잡아드린 자리 있죠. 저 자리 위주로 일단 대응을 유지하세요. 제가 봤을 때는 어제 골드 수익 좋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오늘도 골드 수익 짭짤하게 좀 꾸준하게 좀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략을 그렇게 잡아놓고 조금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유로 잠깐만 봐드릴게요. 유로. 자, 유로 잠깐만 일봉부터 체크. 자, 유로는 제가 이거를 그 시황에서도 올려드렸었어요. 유로. 제가 이거 시황을 꼭 보시라 했었죠. 지금 제 블로그 들어가시면 매매 전략에서 지금 유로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어제 올려드렸었죠. 어제. 자, 유로 하락장 이제 어떡하냐에 대해서 제가 올려드렸었는데, 지금 일단 유로가 여기서 밀리면 매도 추세이기 때문에 단발적으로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게 1.04 바닥을 재차 찍을 수 있는 상황이라 했어요. 어제는 제가 폭락 나오기 직전에 이제 그 시황을 써드렸었는데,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도 계속 매도를 봤단 말이에요. 근데 역시나 폭락이 나왔고 재차 폭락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전 저점이 1.04 라인, 실제로는 1.04에서 1.35포인트 사이에요. 요 사이. 요 사이고 앞전에 쌍바닥 찍고 올라갔던 포인트죠. 이 자리까지 다시 유로는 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더 재차 매수를 들어갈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유로가 어제 급락이 나왔고 오늘 또 추가적인 하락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유로는 자, 048, 그러니까 1.05 이하에서 단기 매수 자리는 일단 생성이 됩니다. 직전 저점이기 때문에. 만약에 밀린다면 1.04까지도 밀릴 수 있다는 걸 조금 감안하시고요. 저점 매수 대응을 하실 분들은 1.05 이하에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로 자체도 지금 차트를 조금 축소를 해보면 지금 전일 종가에서 시가 구간, 여기가 완전 매물대란 말이에요. 매물대. 1.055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매물대 구간인데 이 매물대 구간을 차라리 돌파를 하고 올라탔으면 매수 쪽으로 갈 수가 있는데 그러지 못하고 아래쪽으로 꺾어 내려갔단 말이죠. 그래서 현재 유로는 매도 쪽으로 지금 계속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유로는 전반적으로 매도세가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일단 유로 같은 경우에는 반등시 매도로 일단 대응을 합니다. 반등시 매도 대응을 하는데 일단 단기 매물대가 1.053에 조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053에. 그래서 1.053에서 매도 대응을 하고 혹시나 돌파가 된다면 1.056 기준으로 다시 한번 더 재차 매도 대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유로가 여기서 내려갈 경우에는 직전 저점을 매물대로 잡을 겁니다. 1.04850. 그래서 유로 저점 매수는 1.04850 라인에서 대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 유로 매도 저점에서는 매수 쪽 대응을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진입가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자, 뉴욕 증시 한번 봅시다. S&P. 자, S&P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일단 뉴욕 증시에서 자, S&P 같은 경우에는 일봉상 5일선을 조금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봉상 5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현재 전반적으로 매수세가 전일 이제 유입이 되었었죠. 자, S&P는 지금 직전 매물대를 조금 선정을 한다면 2350포인트예요. 2350포인트가 단기 매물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350. 그래서 지금 일단 S&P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엊그제도 시황에 올려드렸었는데 일봉상 21선만 무너지지 않는다면 재차 반등 가능성이 높다 했었고 이때 당시에. 근데 너무 반등이 나왔어요. 지금 의외로 반등이 나오긴 나왔고 일단 단기적으로 일봉상 5일선과 그리고 직전에 매물대가 교차하는 2350포인트 이하로 떨어질 경우에는 일단 단기적으로 손절 짧게 잡고 매수 쪽 대응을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S&P가 전일 고점에서 일단 저항을 쌍고점을 찍었고 단기적으로 시가 종가까지도 현재 밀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은 매물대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매물대. 그래서 일단 S&P 고점 매도를 2365 이하 이상에서 일단 대응을 해보도록 하고 아래쪽에서 매수는 2350 이하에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재 S&P 매물대는 2365가 전일 고점에서 조금 더 overshooting 나올 거 감안해서 2369 매도, 저점 매수는 2350보다 조금 더 아래쪽인 2348을 기준으로 일단 자리를 잡아드렸어요. 저 아래쪽. 그래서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 자리를 동시에 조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2360포인트 S&P는 조금 애매한 위치고요. 일단 조정이 나온다면은 저점 매수, 그리고 여기서 올라간다면 고점 매도 자리를 동시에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고 조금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조금 걸어놓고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엔화 잠깐만 봐드릴게요. 엔화. 자, 엔화 잠깐만 봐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엔화 같은 경우에도 조금 낙폭을 키운 상황이에요. 엔화는 낙폭을 키웠는데 이제 유로와 달리 현재 유로 차트랑 조금 비교를 하면, 자, 잠깐 보겠습니다. 자, 잠깐 보면은 지금 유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낙폭을 키우면서 매도세, 근데 엔화는 오히려 매수세가 조금 유입이 되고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유로는 약세, 엔화는 소폭 강세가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 해서 엔화가 뭐 크게 올라간 건 아니에요. 엔화가 크게 올라간 건 아닌데 어찌됐건 간에 현재 엔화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반등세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엔화 차트를 조금 축소를 해본다면 지금 아래쪽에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죠. 8810포인트 이하에서 일단 3바닥을 찍고 역 헤드앤숄더를 만들어낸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고 저점에서 3바닥을 찍고 하나 둘 셋 찍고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 제가 봤을 때 지금의 반등 분위기로 봤을 때는 8870포인트 전일 고점, 그리고 그걸 돌파한다면 8885포인트 직전 매물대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 엔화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매수세가 나타나고 있고, 만약에 엔화 지금 내려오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전일 종가 이하에서는 매수 쪽을 한번 공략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엔화를 잠깐만 잡아드린다면 엔화 전일 종가 매수 8809포인트 매수, 손절 라인은 대략 20틱 정도 잡아두고, 만약에 엔화 여기서 올라간다면 엔화 직전 매물대 매도 얼마냐면 8885포인트, 조금 안전하게 좀 더 위쪽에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엔화 일단 종가 매수 자리랑 저 위쪽에 고점 매도 자리, 이렇게 두 자리를 조금 걸어 두시면서 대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엔화 차트는 제가 방송 2번에다가 켜드렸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흐름 좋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국선, 해선 수익 정말 좋았죠. 국선, 해선 수익 좋았었는데, 자, 오늘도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라고요. 일단 오늘 국선도 퍼펙트로 수익 마감했습니다. 오늘 국선 잠깐만 보여드리자면 오늘은 진입 한 번 했죠. 일단 시초에 전일 종가 무너지지 않으면 제가 이제 매수장이라고 말씀드렸었고, 국내 증시도 아무래도 전일 뉴욕 증시 폭등을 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시가를 지지받으면서 막판까지 일단 횡보세로 마감이 되었고요. 그래서 오늘 국선 수익 깔끔하게 낼 수가 있었고, 사실 어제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완전 강한 one-way 장이 나왔었죠.
완전 강한 원외장이 나왔었고, 장중에 거의 한 5포인트 가까이, 4포인트 가까이 일단 폭등을 했다 보시면 됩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 시초에 매수를 연속 두 번 잡았었죠. 연속 한 번, 두 번 잡아보면서 일단 원외장 놓치지 않고 대응을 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272, 273 기준으로 매매를 하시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런 자리까지도 제가 일단 잡아드리면서 일단 어제 깔끔하게 손절 없이 수익 마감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제 해손 자리도 좋았고, 어제 국선 그리고 오늘 국선 좋았는데 오늘도 이미 좋습니다. 골드에서 일단 한 방 먹었어요. 1235 매수자리. 그래서 일단 제가 자리 잡아드리는 자리들은 전부 다 일단 강력 지지선이나 저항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자리 위주로 조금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한번 화이팅 해보면서 최선을 다해서 또 누적 수익 한번 만들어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매매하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 주시고요. 자, 크루드오일 현재 단기적으로 54불에서 지지 반등 중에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서 대응을 해보도록 할게요.